안녕하세요. 티엔제이아이제이엠입니다. 이번에는 이 그래비트랙스를 한번 만들어봤는데요. 제 동생이 있거든요. 누군지 아시겠죠? 유튜브에 나왔는데 우선은 이걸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마술은 아닌데 살짝 그런 게 과정이 있습니다. 아시죠? 아시죠?
네.
그러면 본격적으로 그래비트랙스를 시작해 보겠습니다. 우선 초록 색깔의 이게 이렇게 구슬이 굴러가는 걸로 과학을 알아보는 장난감이랄까? 그런 건데요. 이제 곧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선생님도 잘 보세요. 세 개가 오신 거 보셨죠? 그런데 하나는 막 다시 나와서 굴러가네요. 그러면 이 녀석을 다시 꼭 이렇게 해야 할까요? 근데 스톤이 상상을 초월했어요. 개수가. 그렇죠. 그런데 아직까지도 네 개가 나왔다. 근데 말입니다. 여기 이걸 보면은 그래비트랙스 프로 스타터를 제가 있거든요. 그래가지고 거기에 나오는 이 트랙이 프로 스타터에만 있는 트랙이거든요. 그래가지고 이 트랙을 사용해 보았습니다. 한번. 그렇다면 이 트랙 다음으로 제가 사용했던 트랙은 이 트랙인데요. 이 트랙도 뭐 별다른 건 없다고요? 천만에요. 이게 글쎄 이게 방향이 달라요. 이게 방향이 같네요, 이건. 그런데 잘 보면은 이렇게 휘어지잖아요. 이렇게 휘어진 게 있거든요. 프로스타터 이게 스타터보다 좀 더 나아요. 그런데 볼케이노는 이거 확장팩인데요. 이건 제가 그거기에서 나온 게 아니라는 걸 명심해 주세요. 그 다음으로는 이 캐논은 거기에서 나오게 돼 있으니까 그제 별로 안 하셔도 되니까 이제. 그런데 말입니다. 잠깐만요. 이게 녀석이 어디 갔는지, 이 녀석이 꽤 찾기가 어려웠거든요. 그리고 요즘 최근 거 같기도 하는데 우선 잘 보여주세요. 선생님, 스피너 좀 찾아주세요.
네.
이 소리 들리시나요? 그래비트랙스에 보면은 이런 타일이 있고요. 이런 낙하 타일이 있고요. 여기 보면은 이 자유 낙하 타일이 있고, 이걸 보셨죠? 누르면 이게 다 가거든요. 왜냐면 이 부분이 막혀 있잖아요, 살짝. 그런데 눌리면 이게, 이게 뚫려요. 그래가지고 스톤이 갈 수 있고요. 이거 아시나요? 이거? 스피너라는 건데 지금 제 동생님이 찾고 있어요. 동생님이 저도 찾고 있는데 프로스타터랑 스타터 모두 다 사면 또 참, 또 생긴답니다. 동생님! 스피너를 이걸 여기에다가 여기에서 좀 찾아주세요. 보면은 여기 프로스타터가 있고요. 여기 캐논이 나불이에요. 근데 그거 아세요? 이게 캐논이 이 구슬을 올라가게 해줄 수가 있어요. 보세요. 속도가 보이시나요? 방금 보셨나요? 슬로우 모션이 불가능해서 보세요. 이게 한 개라는 못합니다. 보세요. 이번은 가로로 놓고 보여드리겠습니다. 보셨어요? 방금 하나를 쐈을 때 이게 눈 깜짝할 사이에 이게 왔고, 그때 이게 탁 떨어지면서 이게 팍 나가게 됐죠. 참 신기한 건지 뭔지 잘 모르시겠죠. 그런데 잘 보면 이게 과학인 속력이고, 그리고 그래비트랙스를 만드는 거는 과학 공부를 하기 위한 장난감이라고 나오는데요. 보면은 여기 스톤, 아니 스톤이라고 하는 것도 익숙하지만 구슬이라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. 봉, 잘 보시면 박스 하나에서 구슬이 이렇게 나오는 거니까 박스 안에 이런 타일들만 있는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이렇게 많이 나오는데요. 초록색, 빨간색, 파란색은 이게 왜 하나씩 들어있거든요. 그런데 이 은색은 거의 많아요. 그래가지고 근데 말이에요. 이게 과연 될까요, 이게? 한번 보겠습니다. 이게 이거 제가 은색 구슬 색칠했어요. 뭐죠? 보셨어요? 보셨나요, 동생님? 어떻게 됐죠?
이게 팡 날라갔어요.
아무래도 이걸로도 볼케이노 다운 습성을 만들 수 있나 봄 있을 것 같습니다.
보니까 장난이 아니네요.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도 해보겠습니다. 볼케이노 식스를 창작해봤는데 과연 나갈까? 못 갈까? 보겠습니다. 시작. 그래봤자 역시나 두 개만 통과 가능하군요. 동생님 한번 해보실래요?
네.
아, 이거 보셨나요? 이게 탁 나갔다가 들어왔어요. 와, 보세요. 이걸 잘 보시면 동생님 하나 둘 셋 하면 스톤을 같이 놓읍시다. 준비되셨죠? 여기에다가 놓고 하나 둘 셋! 보셨나요? 이게 자력에 대한 건데 해보세요. 해보세요. 와, 손이 아파요. 이게 살짝. 와, 아프네요. 이게 보니까 감이 와요. 감이. 근데 이게 연두색이 이렇게 나오는 것 또한 그래비트랙스 프로스타터에만 나오는 거고요. 터널이 있는 높이 타일 일곱 개까지 이것도 프로에만 있는 것입니다. 와, 이거 아무리 해도 해도 너무하지 않았나요, 이거? 그쵸, 이 동생님?
네.
핑크스톤도 저희가 만들었습니다. 어? 보라선이었지? 잘 보세요. 핑크색으로 보이지만 자세히 보시면 보라색으로 보입니다. 와! 스톤 좀 잡아주세요!
네.
일단 프로스타터만 나온다는 걸, 이게 프로스타터에만 있다는 걸 까먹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 이렇게 하나를 쐈을 때, 와, 장난 아니게 빠른 속도로 가죠? 이게 캐논이라는 것에 봅니다. 뚫었어요! 보셨죠? 캐논이라는 과학 속력의 원리로 돌아갑니다. 선생님, 캐논 다 치우셨죠? 잘 보시면 이게 구슬 세 개를 발사하면 하나가 쌓이고 두 개가 쌓이고 세 개가 쌓이는 이것은 도착지입니다.
이것도 도착지고요. 이것은 볼케이노라는 것인데 누르지 마세요, 아직. 화산 폭발입니다. 보세요. 보셨죠? 이렇게 세 개가 한 번에 나가는 과학적인 원리는, 볼케이노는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볼케이노를 사시면 아주 재미가 있어요. 그 다음으로 제가 실천하는 게 그것은 바로 출발 좀 아니고요. 일단 이걸 육십 초 후에 공개하겠습니다. 다음 확장팩은 트램펄린인데요. 왜 이게 트랙이 없냐고 물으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요. 확실히 말하자면 이건 이렇게 이게 구슬이 튑니다. 보세요. 보셨죠? 이래가지고 트램펄린인데 앞으로 어떻게 가냐면 떨어질 때 이걸 앞으로 가요. 그런데 살짝 꺾으려면 트램펄린 전용 이게 필요하고요. 그것도 트램펄린 안에 있어요. 트램펄린은 한 봉다리를 까면 두 개가 나오기 때문에 하나가 부족하다고 염려 마세요. 다음으로 소개할 건 백이십 초 뒤에 공개하겠습니다.
뭔데?
됐죠? 트램펄린.